Double barrel shotgun.
형 먹을래?
어?
형 먹을래?
나 먹었어. 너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나도 먹는 거구나.
이제 주나봐. 원래 여기서부터 주는 건데 우리가 지금 <laughs> 너무 빨리 샷건을 얻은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드네.
어, 그런가?
내가 너한테 줬잖아, 얻어가지고.
어, 어,
길이 어디냐?
몰라. 일단 이거 폭탄, 나 내 쪽으로 갈래?
어?
내 쪽으로 와봐. 한번 쓸자, 얘네.
지금 되게 많은데? 그래, 한번 싹 다 쓸어봐. 그거 그렇게 쓴다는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뒤로 좀 빼, 뒤로 좀 빼.
어야? 열, 영화인데. 죽었어, 죽었어. 그냥 카모플라주에서 지나가면 안 되나?
그래야 되지.
됐어. 가자.
카모플라주 하자.
해. 너, 뭐, 다 뜯기고 있다.
어,
방금 팝핀 댄스 좀비가, 뭐야.
뭐, 어떻게 가는 거지?
뭐야. <laughs> 밥 뭐지? <laughs> 내가 뭘 본 거죠?
어디 가지?
몰라, 가자, 아무튼, 뭐.
아, 가자, 여기 이쪽이네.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지? 오케이.
어, 일로 와. 일로 가는 거 같은데?
가자. 야! 나 테스트 해볼 때가 왔다.
어, 폭탄?
그럼. <clears throat> 이거 좋다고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가자. 아, 뭐, 보스전에서 연사로 쏘면 좀 낫겠지, 안 그래? 가자, 가자. 이거 돌릴 때까지 기다려.
어, 어머하고 있을게.
어야?
어머네. 뭐야.
좋아. 죽어가는 소리 들리는데 괜찮니?
어, 나 또, 어?
예, 열었어.
칼싸움 하지.
들어와. 와, 다 싸웠는데? 야. 앞에 또 있다. 활로 정리할게.
어.
미안, 활로 정리 못하겠다.
어,
목에 화살을 꽂혔는데 이러고 살아있단 말이야? 야.
어때?
뒤에 뭐 있었어? 정리했어, 다.
어.
들어와.
오, 여기 총 있네.
총도 줘, 이제. 야.
어. 아유, 또 뭐 퍼주는 거 그런 거 같은데? 뭐 이상한 거 같은데?
아, 또 약간 불안한 그런 건가? 라이플 탄약 있다.
어. 너무 퍼주는데?
이 다음에가 이제 어려운 걸 수도 있단 소리야. 그러면.
그러길 빌어야지.
예, 경찰용 라이플. 활 업그랬어요, 활. 다 업그랬어요.
이게 상자 어려움 열었어.
예.
음!
뭐 있어?
어. 도끼 있네.
세이버. 파우치랑 송곳. 오케이, 가자.
그래?
어디로 가는 거지?
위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 파밍이야, 거기, 그냥.
어.
여기 보이지? 아,
아니지?
야, 됐어. 여기 이거 하나 얻자.
아우, 아우, 아우. <laughs>
왜, 거기 뭐 있냐?
어. 뭐 있긴 해.
독맨? 석양이. 내려도 되는 거냐, 이거? <laughs> 아, 내려가는 게 아니네, 이거네.
응.
grappling으로 들어와. <laughs> 화이팅!
어우.
거절 계속 주네. 들어와, 가자. 이거, 잠깐만. 길을 좀 살펴보고 가자. 아래쪽에 파밍하는 데 있고, 저 아래로 가야 된다고 나와있지? 그럼 이렇게 가면 되잖아. 끝! 야, grappling hook이 진짜 최고네.
진짜.
그냥 점프할 필요가 없어.
근데 이거 뭐 잊어버릴 수도 있대.
뭐, 잊어버리면은 다시 얻을 수 있다 이거였지. 어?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어?
판 거야?
What I had to.
아, 얘네 우리 팔았구나. 아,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뭐가 있는 거야? 일부러 지금 우리를 좀비 있는 대로 유인을 한 거야, 그러면?
아,
일단 가보자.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고. 고! 와, 똥물맨. 아, 그러네. 총을 쏘네. 아, 이런. 아, 이거 개오반데?
아이씨. 아쉽네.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었는데 말이야. 기습을 받고 생존을 하라. 그래서 생존했어. 문제 없었어. 숨 한번 들이쉬 마시고. 길이 여기다.
어, 밑에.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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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위에라고?
뚝배기 따로 간다 이제. 어딨지?
뒤졌다, 니네.
여기 앞에 회복약 이거 거즈 있어.
어.
저기 있네. 내가 왼쪽 맡을게.
아, 저기 있다.
너 오른쪽 맡아.
아,
오, 쉣. 활. 뭐지? 뚝배기를 달고 오네?
불안하죠.
야, 너무 많이 오는데 여기?
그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활 쏠 때가 아니었네. 왜 그냥 간단히 생각했는데. 그쪽 지원해줄게.
어. 나 힐만 좀.
힐? 너 그거 없어? 키트?
어.
다 정리했거든?
어.
파밍하고 만나자.
나 여기 라이플 탄약 되게 많네. <laughs>
주는 이유를. 아, 얘네 줄 때마다 뭐, 무섭냐, 왜 이렇게?
뭐가 있어 보여. 난 잠깐만. 필요 없는 거 좀 버리자. 분해. 배수관 이런 걸 왜 가지고 있는 거지 내가? 세이버 버리고 중세 드로잉 X. 크, 버려. 당연히 군용 라이플이지. 플라잉 스타. 나 인벤토리가 너무 가득 차가지고. 얘도 아 근데 이렇게 화살을 맞고 총을 쏠 수 있다는 건 대단한 건데.
됐어, 나는.
총 파밍 했어? 안 했네 여기. 내가 다 가져간다.
총파밍, 어,
여기도 있네. 얘 솔직히 파밍 빼면 시체야 이게. <laughs> 파밍 해야 돼. 이거 봐, 이거 봐. 대놓고 파밍하라고 막 주네. 이거 봐, 거즈도 있고.
거지가 있다고?
형이 막 붕대 감아준다 내가.
예! 감사합니다.
약간 돈에 받는 그런 느낌 아니냐? 아이 감사합니다 이러고. 누구누구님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끝났네.
어, 뭐야, 이거?
총 다 챙겼어 내가.
가자.
가자. 또 있네 총이. 헐, 뭐 이래? 탄 봐, 탄.
오고 있어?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여기 애들 없어졌네.
아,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야?
어,
뭐야, 그럼 거기가 이제, 아, 다른 데네. 아까 거기가 아니고.
다른 데라고?
다른 데지. 이거 봐, 아예 다르잖아.
어우, 씨. 형, 형, 어, 들어왔지?
<laughs> 왜 무서워?
아이,
파밍 좀 하려고 왜 상자 있잖아.
어,
파밍 빼면 시체지, 또. 또 있네, 상자. 왜 이렇게 파밍을 많이 해주지?
어.
불안한데?
저기 있다! 애들 있다, 여기 애들. 바깥에 애들 있어.
애들이 뭐야?
그, 헤이! 이러고. 사람들 있는데?
아, 그래?
라이스 군대들 있는 것 같은.
아, 그러네. 총 든다.
I hear something이면 뒤져야지. 죽였어?
Brecken, do you copy? Crane here.
What's going on, mate?
왜 이렇게 싱겁냐 얘네들.
Tell everyone to stay away from the Saviors.
<laughs> 이게 뭐야?
They sold me out to Rais. I barely made it out alive.
Shit. I hope you're okay.
야, 마체테도 이거 갖다 버려야겠다 이거. <laughs> 분해.
나 다 버려야지.
총은 분해 못하네.
블레이드, 블레이드.
Sure to contact Troy when you get to Sector Zero.
아오.
She's the only friendly face you have over there.
좋은 총을 이렇게 쥐어주면 뭐해.
Got it, will do. Keep your fingers crossed for me.
어? 총 어딨어?
총 다 먹었는데? <laughs>
아, 그래?
나중에 나오는 총 네가 다 먹어라.
아,
가자 가자. 여기 와, 일로와. 여기 위에 보이지?
예.
여기가 제1구역, 제0구역이네.
어? 아,
Savior's my ass. Bastards are working with Rais.
어,
야, 드디어 새로운 지역이다.
와. 오.
여긴 좀 타고 다닐 게 많아졌다.
그치?
Okay, here goes nothing. Jade, it's Crane. Do you copy? Jade, it's Crane. Can you hear me? Damn it. All right. It's time for some local talent. Troy, this is Crane. Do you copy?
Crane? It's great to hear from you. What can I help you with?
Yeah, I'm in your neck of the woods now, and I'd love to put our heads together. Where can I find you?
You're here? In the Zero? <laughs> Fantastic! Have you seen a pair of towers, one taller than the other?
아, 정면에 있는 적이네.
Scaffolding around them? We call that our loft. Head that way, we'll be waiting.
어,
자, 그럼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거겠지?
Back to Camden. Do you copy? Crane here.
뭐 없네.
Camden, can you hear me?
여기 뭐 아무것도 없다.
Crane?
가자.
Yes, I hear you. What's going on?
어.
가볼까요?
I'm in Sector Zero. Is Jade with you?
이야!
No, she hasn't been able to reach me yet. And even if she does manage to get here, it won't be easy getting in.
어,
I had to barricade myself inside because of Rais and his
가자 가자.
여기 farming.
thugs.
파밍 한번 해봐.
You okay?
내가 할게.
Trapped inside my lab, but safe.
좋아.
You coming my way?
Not yet, Doctor.
이 옥상에 검정색 옷을 입고 총 쏘는 인간 3명이 징발팩을 준다고요?
First I have to find Jade and recover Zere's research.
Okay, I'll sit tight then.
이거 어디 옥상? 어디?
Not like there's anywhere for me to go.
어디 옥상?
Be careful out there, Crane.
어디?
옥상 검은색 옷 입은 애가 누구야?
Spawn 랜덤이라고요? 아, 그래. 그냥 옥상에 어디서 spawn 돼? 네, 알았어.
네?
그냥 옥상에서 검은색 옷 입은 애가 징발팩이라는 걸 좀 준대. 야, 그거 우리 얻어야 돼.
어?
일단 가자. 딱 봐도 밑은 가면 안 될 것 같지? <laughs> 호우! 오케이.
오오오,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총 쏘는 애들 있을 수도 있다는 거니까 그러면은 총을 들고 갑시다.
왜 아까 하프라이프 거기 같은데?
약간 그러네. 어쩌면 한번 올라가 볼래. 깃발이다. Nice. 간다, 나. 따라와.
어.
오케이. 낙사 조심.
거기 어떻게 감?
그냥 grappling hook 써가지고 내려와.
<laughs>
뭐야, 얘.
Crane, it's Tobias.
어? 야!
Got a new workshop set up here in Old Town, and I've
작업실 새로 만들었대. 그거 맞지? 그래.
어?
made massive progress on my machine.
내가 말했지. 스토리 진행에 따라서 바뀌는
어.
You've got to see it.
거라고.
You've just got come and visit.
마체테 개량했대잖아. 지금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뭐냐면은 저희가 farming하면서 잠깐만. 나 들어와. 잠깐 저 아래. 아래 봐봐.
왜?
쟤네가 징발팩 guy 아니냐? Go! 각이다. 징발팩 guy 각이다.
어.
봤어, 봤어, 봤어.
한 마리 죽였고, 두 마리 죽였어.
오케이. 예, 좋아. 아, 이렇게 소리 내도 되는 거야, 근데?
뭐 문제 없겠지.
생존자 사망이래. 갑자기 웬 생존자? 오, 아저씨.
오, 뭐야, 뭐야. 아, 너구나, 임마.
아, 총 많다, 여기.
어.
다 털어, 다 털어. 좋아, 좋아. Inventory 가득 참? 탄약 주는 애는가 보다. 어? 야, 이거.
뭐?
너 어떻게 굉장히 귀중해 보이는 거 따고 있거든? 나 좀 엄호 좀 해줘.
어, 지금 뒤에 엄호하고 있어.
너 왜 불타고 있는 거 같지? 어.
어?
왜?
조심해.
아, 땄어. 괜찮아. 아, 이 귀중품 나오네. 뭐야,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그러네. 끝이네, 이게. 총은 많이 준다, 총. 더 이상 총을 주울 수가 없어, 나. 가자. 뭐, 이거밖에 없네.
어.
좀비가 좀 공격적으로 변한 건가? 야, 올라가자, 다시.
그래.
올라간다. 아무튼 아까 말했던 거 그대로 하면은 뭐냐, 우리가 이제 챌린지를 했는데 뭐 최강의 무기였나?
어.
그런 약간 기묘한 이름의 미션을 했는데 그냥 마체테 해가지고 애들 써는 그런 미션이야.
아.
근데 하다 보니까 아무리 해도 진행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드로랑 말을 했는데 이거 스토리 진행에 따라서 열리는 거 아니냐. 일로 와봐, 드로야. 열리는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그냥 넘겼는데 맞네, 아까 그 사람.
그치.
Cut and go는 뭐예요?
아, 좀 꺼져라, 어?
아, 오, 충격 속성. 좋아, 가자.
어.
이따 나중에 시간 될 때, 파밍 시간 때 거기 한번 가보자.
그래. 어디로 가야 되지?
요, 위에.
아, 위에야?
어. 아! <laughs>
내가 구할게.
뭘 구해. 죽어, 그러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 위에 떨어질 수 있어? 오, 이걸?
봐봐.
열. 그래, 신뢰도가 올랐어.
역시 난 다르다고. 어? 어.
벽돌 뭐야, 이거? 뭐야, 벽돌?
어딨어?
가자. 아, 위로. 상당히 미로처럼 돼 있네. 조용히 올라가야겠다. 여기다. 따라오고 있니?
어.
야, 왔어.
You're Crane, right?
Yeah, that's me.
I'm Michael. Troy's waiting for you in the loft. Good to have you here, Crane.
열, 여기가 안전지대네. 안전하긴 하겠다, 여기면.
너 왜 라임처럼 있냐?
여기 봐봐. 풍경 오진다.
오.
시네마틱처럼 보여줄까? 아, 어지럽다. <laughs> 가자. 아, 들어가자.
오케이.
Crane! <laughs> It's a pleasure, mate. I'm Savvy. Need anything technical? I'm your man. Almost rigged a way to break through the comm jamming. Come on, say hello to Troy.
Hey, I'm Kyle Crane. It's good to finally put a face with the voice.
You're looking for Jade Aldemir, aren't you?
Yeah, have you seen her? I mean, you know where she is?
Jade, this is Troy. Do you copy?
Go ahead, Troy.
Jade, hey, it's Crane. Now, I know you're headed for Dr. Camden, but his clinic's surrounded by zombies and Rais's thugs, so just let me come and help you.
Crane, stay away from me. I hear your voice, and all I can see is my brother.
Please, just hear me out, okay? Like, the thing is, the GRE hired me, all right? I was supposed to find out where Rais sent this classified file, but that doesn't matter anymore because the ministry contacted me. Jade, they were going to firebomb the city, but I talked them into waiting because they want that research that you're carrying. Now we need to figure out some way to let them know that we've got it.
Bastard. You bastard!
Jade? Jade! Damn it.
Crane, the last time I spoke to her, she was at the university. It's due east from here. If what you just said is even a little bit true, you will have to find her.
제이드. 솔직히 우리 잘못도 아니잖아. 지 동생 죽은 거.
어. 지가 말려야지.
그래.
상남을 거고.
야, 아래 상점 있다. 들렀다 가자.